좀 어려운 경기로 갈 뻔했는데 그래도 뒤에 영민이랑 또 주한 형이 또 결정적인 3런 쳐줘가지고 팀이 이길 수 있어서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요즘 유격수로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는데 원래 고등학교 때까지 유격수 하시다가 프로 와서는 거의 붙박이로 지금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떠세요? 유격수로 나오고.
유격수를 뭐 따로 하지는 않았고 그냥 이제 연습하면서 펑고를 받으면서 그냥 해본 거 말고는 없었는데 그래도 나가서 또 잘 해주고 있어가지고 또 팀에 보탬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신경 쓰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뭐 기본적인 타구 처리 같은 거를 좀 신경 써서 하려고 하고 있고, 그 뒤에 나오는 거는 뭐 생각은 하고 있지만 일단 기본적인 거에 제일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.
요즘 타격도 적재적소에 잘 나오셔서 되게 좋은 활약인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?
뭐 언제 나갈지 모르고 또 수비 먼저 나갈지 또 타격을 먼저 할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일단은 타격부터 먼저 준비를 하고 있다가 그러고서 이제 수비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타이밍에 맞춰서 계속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뭐 개인적인 목표는 일단은 끝날 때까지 안 다치고 건강하게 야구하는 게 제일 큰 목표고, 그리고 뭐 팀에 대한 것들은 당연히 선수들이 안 다치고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지만 뭐 지금이 최하위라고 해도 나중에는 2년, 3년 뒤에는 또 더 좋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팀이니까 차근차근 또 1년 1년 준비해서 또 만들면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파이팅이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그랬는데 뭐 어차피 한 팀이고 같은 동료다 보니까 그냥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커서 그냥 나가면은 또 다른 선수들이 응원해주는 것처럼 저도 똑같이 응원해주려고 하고 있어서 그래서 뭐 화이팅 같은 거는 앞으로 더 지금보다 더 많이 해줄 수 있는 한에 있어서는 충분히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깊게 박아서.
아, 감사합니다. 요즘 궂은 날씨에 무더위도 있고 한데 그래도 야구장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많이 찾아와 주셔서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